만듦새가 훌륭하다.
그쵸.
네, 그거 하나만큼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브레이킹 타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이게 치과야 뭐야? 왜 치과가 왜?
치과 같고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귀한 채널에 누추한 분이 자기소개.
잘 들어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방금? 네, 하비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쉽게 보기 힘든 대형 유튜브가 눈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네, 쉽게 보기 힘든 피규어가 있다고 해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와. 와, 맞아. 저도 오늘 이거 보러 왔는데 뭐야 이게? 왜? <gasps> 옷이 왜? 나 이거 하빈이 옷인 줄 알았어요.
제가 잠깐 벗어났어요.
<laughs> 우와.
더워가지고. 멀리서 찍어야 돼요.
이게 스케일이 지금 이렇게 보면 감이 안 오는데
아마 제가 잘 꾸기면 여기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저도 JND 많이 거의 다 갖고 있는데 이만한 크기는 지금 처음 봐요. 홀로그램 스티커도 있어.
지금까지 나왔던 JND 중에선 아마 제일 크죠?
그쵸? 와, 실제로도 이거 그때 쇼케이스 때도 가서 봤고 그렇게 보는 거랑 이렇게 눈앞에서 보는 거랑 또 확 다르네요. 와, 등에 문신 봐. 이렇게 실리콘이니까 문신 저렇게 자연스럽게 잘 먹었구나. 저것도 왠지 그린 게 아니라 실제로 문신 저거 한 땀 한 땀 다 왠지 문신 손으로 새긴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가까이서 보면은 실제로 이렇게 문신, 실제로 한 사람의 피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제가 문신을 했거든요, 실제로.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제 몸에 제가 직접. 예, 저 기계가 있어요. 근데 진짜로 딱 그 번진 것 같은 느낌이,
그러니까 약간 살짝 번진 느낌. 예. 그거를 일부러 의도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게 그냥 되게 선명하면 진짜 판박이 붙인 것 같고 약간 이상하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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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해놔갖고. 와, 저꼭, 아, 이거는 내 채널의 성격이 나갔죠.
주악 구옥주의.
와, 이거 양산이랑 샘플 도색이랑 차이가 거의 없는데?
와, 피부 디테일, 이거 실리콘인데 아, 만지기도 좀 겁난다. 와, 이거 느낌 어떠세요, 하비님? 주로 피규어 전문 리뷰어시잖아요.
네.
JND도 많이 그동안 소개하셔가지고 채널 한번 조회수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이렇게
아, 그렇죠. 제가 JND 역캐들은 거의 다 리뷰했는데,
이런 또 근육 뿜뿜한 거는 처음이잖아요.
네.
거의 약간
근데 별로 솔직히 큰 관심은 없어요. 희귀하잖아요. 이렇게 흰 수염이 실리콘으로 해가지고 이 크기로.
거의 없죠.
그리고 가격도 얼마예요, 이게 도대체.
전래가 한 400만 원 가까이.
이게 가격은 여기서 얘기하면 안 되잖아. 아, 상관없구나.
내 채널 아니니까 뭐.
<laughs> 네, 가격도 어마어마하고 하다 보니까, 와, 그러니까 관심이 없지만 실제로 보면 어떤 느낌일까 하고 이제 와서 봤습니다.
기억이 안 나.
만듦새가 훌륭하다.
그쵸.
네, 그거 하나만큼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매번 보지만 참 볼 때마다 놀라운 퀄리티입니다.
네.
이거를 소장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약간 특권 아닌 특권 같아요. 코트를 지금 입히고 있습니다. 저 코트 막 에피 같은 데 보니까 아이들이 입고 있기도 하더라고요. 크기가 크니까.
너 우리 둘째 입어도 될 것 같더라고.
유치원 갈 때 입혀서 보내봐봐.
겨울에는 좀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사람이 입어도 진짜 어색하지 않는 크기의 어마어마한 코트. 그리고 안에 실크 같은 느낌으로 누빔 처리되어 있고, 그다음에 깔깔이 소재죠, 흔히 말해서.
명품이야, 명품.
그리고 약간 재질은 약간 빳빳한 느낌.
예, 요 덧 들어간 단추 디테일, 금장 단추, 그리고 술이 있는 어깨 견장.
네.
이거 어깨 견장도 약간 불량 이슈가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동그라미 쳐서 확대해서 보여주지 않으면 잘 모르겠어요. 그냥 말이 있다고 보니까 이렇게 아 저거구나 라고 하는 건데, 모르고 안 말하고 그냥 봤으면 솔직히 잘 모를 정도인데, 저건 일단 전량 회수해가지고, 아, 회수가 아니라 다시 새로 어깨 견장 제작해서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일단은 그냥 소장하고 계시다가 교환 받으시면 될 것 같고, 등에 이 흰수염, 이게 그 트레이드 마크죠. 흰수염 해적선 해적단.
그쵸.
그리고 언월도도 약간 재해석을 했어요. 밑에는 그 악마 열매 그런, 예, 원피스 하도 오랜만에 제가 안 봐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예.
모르시네요, 원피스. <laughs>
그런 악마 열매를 좀 형상한 밑둥이 있고, 위에
씨, 악마의 열매였구나. 난 똥인 줄 알았어.
언월도 뱀 이렇게 문양이 있고, 금속 느낌 데미지 표현되어 있는 언월도인데, 이게 지금 창이 굉장히 커요. 이렇게 보니까 솔직히 여러분 감이 안 오실 텐데 손하고 비교해 보시면, 예, 이게 길이가 1m 20인가 거의 그렇죠. 이게
이런 거 경찰서에 신고하고 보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도건법.
도건법.
<laughs>
그래서 레진으로 만들었겠지.
아, 그렇죠.
아니면은 쇠로 만들었을지도 몰라요. <laughs>
카메라에 지금 여기가 원체 좀 공간이 협소한 것도 있긴 한데 너무 커서 한 큐에 잘 안 담깁니다. 이렇게 살짝 빠져나와서 한번 이렇게 세로로 놓고 보여드리면 이렇게 될 텐데.
쉽지 않아.
브릭긱스 타임. 원피스 같이 살펴보았고요. 이쪽은 하비킴님, 여기는 등짝 피규어 유튜버입니다. 나름 이렇게 셋이.
<laughs> 나름 유튜버.
<laughs>
<laughs>
이거 사신 등장님 참 존경합니다. 저도 사고 싶었는데 너무 커가지고 그건 가정집에서 어떻게 케어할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더라고요.
네.
저도 또 기존에 있는 피규어도 워낙 많아가지고 신혼이니까 몸을 좀 사려야 되고 해서 이렇게 좀, 예,
몸을 사린다기엔 이미 너무 많아.
이렇게나마 좀 보여드리고 다음에 JND 또 제가 산 게 있으니까 그것도 기회가 되면 하비키님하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모두 안녕.
미팅?
Eating.
이팅이 손이 어떻게 되지? 이건가?
이거
요즘 잘 안 하는데. 난 세이프다.
<laughs>
와우.
짜장면이 저렇게 뜨겁다고?
엄청 뜨거워 보이죠?
맛있게 드십시오.
네.